무릎 앉아서 해야 되나요?
네네네.
네.
앉으셔도 돼요.
무릎 앉아서.
자, 앉으시고. 자, 같이.
안녕하십니까.
네.
이거 좀 푸른 다음에. 와, 이 많은 거를.
화가
방진 마스크,
네.
선생님께서
이 장갑,
마스킹 테이프,
왔다 가셨습니다. 그런데 산타크로스
붓, 마스킹 테이프.
선물이 이렇게 왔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저번 주 실시간 방송하면서 화가 선생님께서 도색 도움을 준다고 했는데 지금 오늘 길이 엇갈렸나 봅니다.
녹 제거하라고.
그렇죠?
저희가 오늘 아침 8시부터 작업을 했고요. 굉장히 더워서 이른 점심을 먹으러 한 11시쯤에 식사를 하러 갔다가 저희가 한 12시 반쯤에 다시 돌아왔거든요.
네.
근데 그 사이에 두고 가셨어요.
아마 저기 연락처를 서로 공유를 하셨으면 서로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씀이라도 전해드렸을 텐데, 아, 연락처도 없고 그래서 그냥 방송으로나마 이렇게 먼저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요. 이렇게 다 준비를 해오셨는데
작업은 언제 하시나요?
이 작업을 <laughs> 오늘도 굉장히 날씨가 더웠어요. 아, 다 아시다시피.
그러니까 지난주에 실시간 하면서 약속했을 때는 그렇게 더운 날이 아니었잖아요.
네.
근데 그 이후 월요일부터 지금까지 계속 더웠죠.
네, 굉장히 더웠죠.
그리고 또 앞으로도 휴가 기간이다 보니까 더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선뜻 지금 뭐 언제 언제 작업을 하자라고 말을 하기도 뭐하고, 그러니까 좀 날이 선선해지면 아마 한
다 다음 주? 그 정도면 풀 거예요.
20일 정도 이후에
그죠?
네네.
그러면 좀 약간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해지면 낮에 좀 덥더라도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예.
그러니까 화가 선생님 <laughs>
네, 화가 선생님.
이거 잘 보관하고 있겠습니다.
네, 잘 보관하고 있겠습니다.
나중에 오셔가지고 도움을 <laughs> 주세요.
같이 작업해요. <laughs> 그리고 코트님께 꼭 연락을 따로 해서 하셔서 연락처를 주시면 저희가 일정을 잡는 대로 같이 작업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이버 카페에다가 저거를 일정을 공개해 놓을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여하튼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한번 오늘이라도 그냥 살짝 아주 아쉽게 서로 이렇게 놓친 것 같아요. 만날 수 있었는데. 여하튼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일정 되는 대로 일정 같이 해서 페인트 작업 같이 하다 보면은 또 그때 한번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
네, 나중에 함께 같이 좋은 추억 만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